미니바나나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요, 늑대소녀님과 교환할 물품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네, 먼저 첫 번째 물품은 wrapping지 믹스 열다섯 장, 세대중복 다섯 장 이렇게 있고요. 좀 이렇게 되게 예쁜 것들이 있고요. 그다음에 디아이와이 세 개. 마테로 마감을 해서 쉽게 뜯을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까만귀리 초코설빙, 딸기 케이크, 떡볶이 디아이와이가 있고요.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라 받은 거를 넣었어요. 제가 지금 디아이와이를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이 많이 없어서 <laughs> 만든 거 넣었고요. 그다음에 짱 소소한 포장용품. 붕어빵 봉투로 적었고요. 이렇게 속샷, 누드샷. 음, 이거 왜? 네, 이건 도일리 페이퍼 원형인데요. 어, 이렇게, 이렇게 샷. 이거는 왜 이렇게 다 풀어졌을까? 네, 하트 도일리 페이퍼 소량. 그다음에 체크리스트용 메모지. 그다음에 뭐 종이판. 그다음에 수제, 수제 떡메. 음, 되게 이상하죠? <laughs> 그다음에 이거는 되게 예쁜 종인데 이렇게 무슨 테이프 같은 데 이렇게 붙였다 떼면은 그 모양대로 이게 이렇게 여기가 떼지면서 이 색깔이 나와요. 같은 비닐로 코팅이 돼 있고요. 이거는 인스, 아니 도무송, <laughs> 도무송 세 장. 인스가 별로 없어서 이렇게 미안하고요. 그다음에 떡메, 그다음에 마스킹 테이프 극소량, 샷. 네, 다시 여기다가 넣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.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미니어처 용품들. 엄청 소소해요. 이게 한번 끊겼었는데 다시 한 다시 찍고 있어요. 찍는 거라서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. 속샷 굉장히 소소하고요. 되게 소소한 게 되게 미안해서 나중에 한 번 더 푸짐하게 선물을 보내주려고 해요. 네, 이건 이쑤시개, 그 다음에 똥컬과 고컬 토핑, 그 다음에 고춧가루 편지, 그 다음에 천사점토, 그 다음에 설탕 편지, 국소량. <laughs> 네, 다시 여기다가 넣어볼게요. 이렇게 넣었고요. 네, 그 다음으로는 덤이 있어요. 굉장히 소소한 <laughs> 덤. 네, 이거를 띄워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전지샷이 있고요. 그다음 목걸이 하나밖에 못 넣었어요. <laughs> 죄송, 너무 너무 죄송하고요. 대신에 디아이와이를 하나 더 넣어드렸어요. 빵용 점토, 아니, 아니, 핫도그 디아이와이를 하나, 하나 더 넣어줬고요. 다음에 이거는 액체 세트인데 물풀과 목공풀이에요. 물풀은 좀 많이 넣어줬는데 목공풀이 별로 없어서 조금밖에 못 넣어줬어요. 진짜 너무 미안함. 어, 너무 죄송해서 너무 미안해요. 이렇게 꾹꾹꾹 짜서 쓰면은 좀 나오니까 <laughs> 이해 부탁드리고요. 물풀, 다음에 스티커, 큐빅 스티커와 이건 하트 스티커 이렇게 있고요. 네, 이상으로 늑대소녀님과 교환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